광주의 유안교회 말씀 속에 깊은 장래 믿음으로 하나 되어 주님의 뜻 따라가.
오늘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 구 절 이 말씀 가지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 본문 말씀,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시는 장면으로 십이 장이 시작되어집니다. 그리고 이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찾아가가지고 이제 예화를 들면서 그를 책망하는 그 다윗의 죄를 꾸짖는 그 내용이 나옵니다. 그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한 성읍에 부자와 가난한 사람이 살았습니다. 근데 이 부자는 굉장히 부유합니다. 그러나 가난한 사람은 새끼 암양 하나만 있습니다. 한 마리만. 그래서 그를 애지중지 예, 잘 자기가 먹는 곳에서 함께 먹고 자는 곳에서 함께 잡니다. 그 정도로 아꼈습니다. 그런데 부자에게, 부자에게 한 손님이 찾아옵니다. 가난한 사람에게 손님이 찾아온 게 아닙니다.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이 부자에게 손님이 찾아오면 부자가 그 손님을 접대해야 당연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부자가 자기의 것으로 손님을 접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의 이 암양을 빼앗아다가 그것으로 손님을 접대합니다. 이 말을 이제 나단 선지자가 다윗에게 한 것입니다. 우리 나라에 이런 사람이 있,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이렇게 나쁜 놈이 있습니다. 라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니까 다윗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아니 분기탱천에서, 아니 우리나라에, 하나님 나라에 어찌 이런 나쁜 놈이 있습니까? 이런 놈은 죽어야 마땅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율법을 또 이야기를 합니다. 율법에 보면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배로 갚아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 성경에도 보면 삭개오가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자기 집에 오시니까 이 삭개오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만약에 다른 사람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내가 몇 배로 갚겠나이다? 네 배로 갚겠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남의 것을 도적질하는 사람, 그 사람은 그 네 배로 갚아줘야 한다는 율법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나단 선지자가 말을 합니다. 그 부자가 누군 줄 아십니까? 바로 당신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부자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당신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이 가난한 사람의 새끼 암양이 누구겠습니까? 그러면 가난한 사람이 바로 우리아 장군입니다. 우리아 장군에게 아주 사랑스러운 자기 부인 밧세바, 그 한 여인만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부자잖아요. 왕입니다. 왕. 모든 것을 다 가졌어요. 그런데 그 왕인 다윗이 새끼 암양, 그 우리아 장군의 부인, 그것을 빼앗아다가 자기 아내로 삼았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그를 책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하고 또 자기의 죄를 완전 범죄로 꾸미기 위해서 우리아 장군을 죽이고 이런 그, 극악무도한 죄를 저지른 이 다윗, 이 다윗의 상황을 한번 보십시오. 그런데 지금 나단 선지자가 우리나라에 이런 나쁜 놈이 있습니다 라고 예화를 들 때 그 예화 인물의 부자가 자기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자기는 죄를 지었다는 것을 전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아, 지금 나단 선지자가 나를 두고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구나 라고 조금이라도 생각이 들었다고 한다면 그런 나쁜 놈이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가 없죠. 율법에 그런 사람은 네 배로 갚아줘야 됩니다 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찔려가지고 그 말을 할 때, 나단 선지자가 그 말을 할 때, 아, 이 지금 이 내용의 주인공이 나구나 라고 조금이라도 찔리면 말을 못하죠. 말을 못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조금의 아주 일말의 어떤 양심의 가책도 있지 않았습니다. 전혀 이 사람이 나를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어떤 불안, 죄를 저질렀다는 불안함이나 또는 떨리는 마음을 가지지 않고 그냥 평화롭게 지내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이. 다윗은 우리아 장군의 이 일, 자기가 완전 범죄로 저지른 이 우리아 장군을 죽인 이 일은 완벽하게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이 장인데 십이 장 들어서기 전에 본문 십일 장 맨 마지막 절, 십일 장 맨 마지막 절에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지금 십일 장 맨 마지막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모든 것이 끝났어요. 자기가 저지른 범죄는 다 덮어졌어요. 완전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평화롭게 우리아 장군의 장례를 마친 그 밧세바 부인을 자기 왕궁으로 데려와서 자기 부인으로 삼고 또 그가 낳은 아들을 잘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아들로 인하여서 너무나 기쁘게 왕궁은 평화롭기 그지없습니다. 기뻐합니다. 꺼리낌, 죄를 저질렀다는 꺼리낌이 전혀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냉정하게 그를 평가합니다. 어떻게 평가합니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 이렇게 평가합니다. 다윗은 자기의 모든 죄가 덮어지고 완전 범죄로 끝이 나서 평화롭게 잘 나는 살고 있다. 아, 이렇게만 살았으면 좋겠다라고 왕궁이 평화롭게 그지없는 그 시점에 하나님은 악하다, 다윗을 악하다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낸 것입니다. 다윗에게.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서 나단 선지자를 다윗, 다윗에게 보내시는 이 장면을 시작으로 십이 장의 내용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이제 마지막에 다윗이 회개하는 장면이 나오지만 이 다윗의 회개는 자기가 시작한 회개가 아닙니다.
자기가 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전혀 느끼지도 않고 깨닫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로부터 시작된 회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회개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것은 다윗이 회개하도록 그 회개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셨다, 하나님께서 주도하셨다라고 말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주도로 회개의 기회를 얻고 있는 다윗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종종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고 회개하는 것, 회개하는 것까지도 내 의로 삼을, 삼고 살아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는데 그런데 그 잘못 하나님 앞에서 내가 회개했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새로운 삶을 얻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한 이 회개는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회개가 진정한 회개입니다. 우리 예전에 굉장히 오래된 영화 밀양 아십니까? 영화 밀양. 네, 이 영화 나왔을 때 우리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욕을 많이 먹었는지 몰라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밀양에 나오는 이 범인이 이 여인의 아들을 납치해가지고 죽여요. 그래서 어, 감옥에 갑니다. 그래가지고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인데 마지막에 이 아들을 빼앗긴, 아들을 빼앗긴 이 여인이 그 범죄자를 찾아갑니다. 감옥으로. 범죄자를 찾아가가지고 아, 내가 그래도 저 사람을 용서해줘야지 하고 찾아가요. 그런데 찾아가가지고 면회를 신청해서 딱 만났어요. 벽, 이 유리벽을 사이에 두고 만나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범죄자가 뜬금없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나는 회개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회개했기 때문에 나는 당신이 용서를 하든 용서를 하지 않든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 나는 회개했다. 나는 그러니 걱정 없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통곡하면서 그러잖아요. 아니, 내가 용서하지 않았는데 어느 누가 용서를 한단 말이냐. 내가 용서를 하라, 하지 않았는데 너가 누구한테 용서를 받았다는 거냐 하면서 울부짖잖아요. 그러면서 영화는 끝이 나잖아요. 이 일로 인해서 기독교의 이 회개, 기독교의 구원이 얼마나 하찮아졌는지, 그러면서 굉장히 기독교가 욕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 이게 맞는 회개입니까? 이건 회개가 아닙니다. 잘못된 회개죠. 기독교의 회개는, 우리 교회의 회개는 그 회개의 주도권이 나한테 있지 않습니다. 내가 회개했으니까 내가 구원받았다? 그거는 전혀 교회의 회개가 아닙니다. 주도권이 나한테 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회개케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회개할 수 없고 구원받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회개마저도, 회개하는 것까지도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우리는 잘 해야 됩니다. 이런 기도를 잘 해야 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왜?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지 않으면 내가 회개할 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시지 아니하시면 내가 구원받을 수도 없는 겁니다. 이 밀양에 나오는 그 범, 범죄자처럼 자기가 마음대로 회개하고 내가 마음대로 회개했으니까 나 구원받았다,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야, 그래야 우리가 회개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의 회개가 하나님께 인정받고 또 그 기회를 얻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오늘 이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시는 것, 그것은 바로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이죠. 이 회개, 성경에서는 이 회개의 기회를 많이 주십니다. 누구를 보내서 많이 주셔요. 선지자들을 왕에게 보낸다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줘, 많이. 그런데 그 기회를 잡지 않는 거예요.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은 뭡니까? 사울과 다윗의 차이점은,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셨을 때 그 보내신 나단 선지자의 말을 듣고 철저하게 무너지고 철저하게 회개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세 번이나 보내거든요. 선지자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그때마다 어떻게 합니까? 회개합니까? 회개한 것이 아니라 늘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귀한 것을 내가 가져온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그런 것이지 내가 가지려고 한 거 아닙니다. 이렇게 변명을 하잖아요. 그 자리에서 그냥 하나님, 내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내가 나쁜 놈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윗은 한 번 나단 선지자가 찾아왔을 때 한 번 곧바로 무릎을 꿇습니다. 그리고 묵묵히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묵묵히 받아들여요. 그래서 자기가 사랑했던 밧세바를 통해서 낳은 그 아들이 시름시름 일주일간 아플 때 철저하게 무너져 있으면서도 그가 죽고 나니까 다시 일어서서 하나님의 뜻대로 됐다 라고 일어서는 것 아닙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할 때, 기도할 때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야 우리에게 찾아오는 모든 것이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구절 말씀을 보면 그 왜 다윗이 이렇게 갑자기 갑자기 이런 죄를 저질렀을까? 이 궁금증이 나오는데 그 이야기를, 그 이유를 말합니다. 구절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우리아를 헷사람 우리아를 모압의 칼로 죽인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다윗 아닙니까? 다윗. 정말 다윗 하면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전쟁에 나아가서 승리하고 하는 그런 사람 아닙니까? 그래서 승승장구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죄에 빠졌던 이유는, 이 죄에 대해 무감각해진 이유는 뭐라고 말하려 합니까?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니까 죄에 대한 감각이 무감각해진 겁니다. 그 신앙 좋던 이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 삶에서 역사하지 않으니까 그 엄청난 왕이었던 이 다윗도 죄에 대해서 무감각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유안의 성도들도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늘 민감하게 반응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늘 민감하게 반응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예배를 잘 드려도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일이 되어지면, 그러면 우리가 저지른 죄도 그게 죄인 줄도 모르고 너무나 평안하게 우리아는 죽었으니까 밧세바를 자기 왕궁으로 데려와서 자기 아내로 삼고, 그와 동침해서 얻은 아들도 낳아서 자기 아들로 삼고 너무나 평화롭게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평화가 진짜 평화냐? 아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볼 때는 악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무엇 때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다윗, 하물며 이 다윗도 이렇게 되어졌는데 우리는 얼마나 많이 쓰러지겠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그러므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에 늘 간섭하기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을 인도하기를 늘 우리가 기도하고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없어지면 죄가 장성하기 시작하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유안의 성도들 모두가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그 은혜가 풍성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